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9절로 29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기독교의 토대이면서 기독교의 가치이기도 합니다. 부활. 그러나 이 말만큼 어렵고 또 심오한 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는 죽은 자의 부활은 낯선 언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받아들인 건 아닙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거부하고 부정하고 바리새파와 또 에세네파, 열심당의 사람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인정했습니다. 원래 고대 유대인들이 처음부터 죽은 자의 부활을 믿었던 것은 아닙니다. 고대의 유대인들은 부활 사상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걸 믿었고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언제? 죽음 이전의 삶에, 삶 속에서 내가 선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악하게 살면 반드시 이 생에 나에게 징계를 주신다든지 벌을 주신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으면 땅이 아닌 곳을 의미하는 성경의 말로는 스올이라는 곳, 우리말로 하면 저승이라는 곳과 유사합니다. 그곳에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희망을 상실한 채 그냥 그림자 그림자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스올이라는 것은 가고 싶지 않은 곳입니다. 가서 지루하고 사람답게 살 수도 없고 교제도 없고 그냥 누워만 있고 이런 곳을 스올로 생각했고 죽으면 다 그곳으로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조상들도 저승을 이와 비슷하게 생각했죠. 그래서 이런 저승을 굉장히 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개똥밭에 구르느니 어디가 좋다? 이승이 좋다라는 말도 나왔던 것도 고대 유대인들도 아마 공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이 심한 시련을 겪습니다. 이곳저곳에서 시련을 겪고 결국은 바벨론 제국의 침략을 받아서 7번이나 침략을 당하고 7번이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곳에서 모욕과 멸시를 당하고 수난을 당하고 그런 와중에 예언자들이 등장합니다. 이사야, 또 에스겔, 예레미야 같은 예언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이 등장하면서 스올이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 천지를 새롭게 창조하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설파하고 그때가 되면 죽은 자들이 스올에서 나올 것이다. 스올에서 나온다는 것이 곧 뭡니까? 다시 온전한 인간으로 살게 될 것이다. 곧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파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부활한 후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고 하나님의 심판에 따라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 죽은 자의 부활이 유대교의 구약의 전통적인 신앙인지 아니면 유배기간 동안에 페르시아라든지 이런 나라들과의 만나면서 생겨난 사상인지 여러 가지 또 논쟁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성서학자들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신앙이 바로 죽음마저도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방해할 수 없다라는 신념 속에서 죽은 자의 부활, 죽은 자도 부활할 것이라는 사상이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상이 기원후 기원전 2세기에 아주 정착돼서 유대교의 전통적인 신앙 가운데 하나가 됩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가 다니엘 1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 그러니까 스올에 있는 자라는 말이죠. 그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이러한 것을 우리가 죽은 자가 부활한다는 어떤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도 있었고 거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이 말씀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죽은 자가 부활한다는 것을 지지해 주었고 요한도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부활이라는 것은 슬픈 소식입니까? 기쁜 소식입니까? 기쁜 소식입니다. 기독교 복음은 기쁜 소식인데 이 복음이 뭡니까? 예수 부활하셨답니다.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라는 소망입니다. 성경은 한편으로는 부활을 기쁜 소식으로 선포합니다. 그러나 오늘 요한처럼 다른 한편으로는 부활을 마냥 기쁜 소식만으로 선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활은 뭐 하기 위해서 부활합니까? 심판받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은 아유, 차라리 부활하지 말고 그냥 없어지는 게 낫지, 하나님의 영원한 벌을 어떻게 받나? 그래서 부활에 대해서 겁을 내고 두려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 부활을 기쁜 소식으로 선포하는 경우에는 오직 의인만이 부활한다고 말합니다. 악한 자들은 소멸된다고 말합니다. 사라지고 의로운 자들만이 부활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요한복음이나 다니엘이라든지 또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모든 자가 부활해서 심판을 받고 영생과 그리고 어떤 영벌의 자리로 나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대체 성경에 어떤 것이 맞는지 이렇게 의구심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모두 다 부활하는지 아니면 의로운 자만이 부활하는지. 근데 성경은 한 걸음 더 나가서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해서 사도 바울은 만유가 궁극적으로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만유가 다시 새롭게 창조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악한 자도 비록 하나님의 형벌은 받겠지만 그러나 결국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러나 복음서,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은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영원한 분리를 얘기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논리적으로 보면 이런 것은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상반되는 것처럼 보이는 명제를 동시에 말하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니까 모든 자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또 한편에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하고 선한 자와 악한 자를 분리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기독교 영성가들은 이러한 모순이 있는 성경 구조에 심오한 진리가 숨어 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모순이 깊이 있는 곳에 어떤 교리의 진정성을 보증해주는 심오한 진리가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말씀의 토대인 하나님의 신비에 대한 체험에는 지성에는 모순처럼 보이는 경험들이 공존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간의 지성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파악할 수 없고 오직 파악했다 할지라도 모순적으로밖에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진리를 모순적으로 표현하는 곳에 우리는 더욱더 집중하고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순 속에 있는 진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이 정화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성경을 읽다가 그냥 쉽게 받아들인 말씀은 이해하고 순종하면 되지만, 이렇게 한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한편에서는 저렇게 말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면 어떤 때에는 삶 속에서 복을 주신다고 그러고, 어떤 때는 죽은 다음에 우리를 부활시켜준다고 하고, 어떤 때는 의로운 자만이 부활한다고 하고, 어떤 때는 모든 자들이 부활한다고 하고, 이런 모든 모순이 있는 곳에는 오히려 더 먼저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마음을 정화시킨 다음에 이 마음에, 머리가 아니라 마음에 다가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달리 말하면 문자가 아니라 문자를 넘어 이 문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어떤 메시지를 파악하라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여러분, 욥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내가 전에는 하나님은 이렇다, 하나님은 저렇다 라고 얘기만 들었지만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체험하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내가 이제 하나님을 체험하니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하나이다. 성경은 머리로만 읽는 게 아니라 때로는 마음으로 마음이 깨끗해진 마음으로, 마음에 고여진 마음으로 성경을 대할 때 그 가운데 성령님이 내게 주시는 음성 속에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온전히 이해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씀과 부활의 신비를 누가 우리에게 전파했습니까? 주님을 부활하신 분을 만난 사람이 하늘의 신비를 우리에게 전해주었던 것입니다. 사실 마음이 깨끗해지기 위해서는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이 우리의 옛자를 극복하시고 주님이 우리가 될 때, 또는 주님과 우리가 교제할 때, 주님이 우리를 온전히 만날 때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는 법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깨끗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만날 때 우리의 마음이 평강이 있고 깨끗해질 때, 그때 비로소 하늘의 신비를 우리가 머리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해하고 온전히 바라볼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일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우리가 성경을 읽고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보면 일단 뭘 느낍니까? 두려움을 느낍니다. 근데 두려움은 아직 온전치 못하는 겁니다. 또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는 겁니다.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으면 우리가 성경을 온전히 이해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느끼지도 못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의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영성가들에게는 이미 그가 성령님 안에 있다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성령님 안에 없으면 하나님의 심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그렇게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온전치는 않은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때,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이 충만해질 때 두려움이 사라지면 우리가 온전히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도 두려움이 없고 오히려 평강이 가득하다면 우리는 이미 마음속으로 그래, 내가 내일 죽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부활과 영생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머리가 아니라도 마음으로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말씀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내 마음에 오시옵소서. 내 마음을 정화시켜 주옵소서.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옵소서. 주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내가 하늘의 신비를 깨닫고 모든 두려움을 내어쫓고 오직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뿐이 없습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그래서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기도가 뭡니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이 오실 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이 청결해지고 우리가 욥과 같이 온전히 바라보고 내가 이미 하나님의 사랑에 있음을 확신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어느 분이 그럽니다. 요즘 한국교회가 주님을 쫓아냈다. 주님이 주가 돼, 예수님이 주가 돼야 되는데 사람이 주가 돼. 어찌 보면 맞는 말인 것도 같습니다. 사람이 자기 능력을 믿고 자기 뜻을 내세우고 자기의 지식을 앞세우고 자기의 능력을 앞세우는 그런 온전한 교회 모습은 아닐 겁니다. 오직 주님을 드러내고 우리는 주님을 따르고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 신자와 교회의 사실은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근데 주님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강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것뿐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것뿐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할 때 어느 순간에 주님이 오실 때 우리의 마음이 청결해지거나 평안 속에서 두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내가 이미 주님과 교제하고 있구나. 또 하나는 이런 하늘의 신비를 깨닫게 됩니다. 아, 부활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그래서 참 세례 요한의 그 말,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자. 우리 마음속에 주님은 오시고자 합니다. 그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자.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악한 영입니다. 주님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라고 우리에게 일깨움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어떤 마음과 삶을 주십니까? 겸손입니다. 악한 영은 교만입니다. 악한 영은 우리로 하여금 교만케 합니다. 교만은 뭘로 나타납니까? 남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왜? 내가 중심이야. 나만이 살만한 가치가 있어. 다른 사람은 다 나를 위해 살아야 돼. 이런 게 교만에 깔려있기 때문에 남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지배하기 위해서 돈에 의지하거나 높은 자리에 의지하거나 또 때로는 지식에 의지하기도 합니다. 지나친 지식욕, 권력욕 또는 돈에 대한 사랑이 알게 모르게 교만의 증거라고 성경가들은 말하는 일도 있습니다. 남을 지배하려고 하는 것.
우리에게도 있죠? 남을 지배하려고 해요. 자식도 지배하려고 그래. 부부에서도 서로를 지배하려고 그래. 내 뜻대로 해. 근데 이거는 성령님이 주시는 음성은 아닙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겸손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자기를 낮추는 겁니다. 자기를 낮추는 것은 상대를 존중하는 겁니다. 내 뜻도 중요하지만 네 뜻도 중요해. 내 뜻도 중요하지만 어리지만 네 아들 네 뜻도 중요해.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옵소서. 이게 겸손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런 겸손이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은 나도 소중하지만 딴 사람도 소중합니다. 딴 사람이 고난받을 때 회피하지 않고 그 고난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겸손은 참 신앙의 처음이요 신앙의 마지막이라고까지 머레이라는 영성가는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겸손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은 알게 모르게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것이고, 또 실제로 겸손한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에게 평강이 있고 그때 우리에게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이 땅에서의 크고 작은 두려움뿐만 아니라 요한 1서가 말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집니다. 이 사람은 이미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과 교제하는 자요, 알게 모르게 그의 마음이 부활을 확신하는 자요, 영생의 부활을 확신하는 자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직 심판의 부활을 두려워한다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는 아닙니다. 이미 성령 안에 있습니다. 단지 순종하지 않은 자일 뿐입니다. 그 순종의 갈림길에서 바로 교만과 겸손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라고 말하죠. 겸손은 정말 누구의 마음입니까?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이 보여주셨고 또 잠언에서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냥 나를 그냥 내가 사라지거나 나를 스스로 비하하는 게 아니라 나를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추고 사람들 앞에서 나를 낮추는 겁니다. 같이 살아갈 때. 그럴 때 비로소 진정한 친교의 삶이 이루어집니다. 그래, 당신 뜻대로 해. 나보다 당신이 낫겠지. 그래, 나보다 아들 뜻이 맞겠지.
그리고 이러한 겸손이 있을 때, 자기를 낮출 때 진정한 남을 돕는 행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겸손을 실천하는 행위가 무엇이냐, 성령님을 따라서 겸손을 실천하는 행위가 무엇이냐라고 물을 때 교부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 말씀하셨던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삶이다. 십자가라는 게 뭡니까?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게 뭡니까? 자기를 부정하는 것 아닙니까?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요. 나는 죄인이요. 나의 옛자는 여전히 악한 마귀의 온상이요. 나의 옛자는 여전히 이기적인 본성에 사로잡혀서 마귀의 시험받고 있는 이 나입니다. 이런 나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 이 한편으로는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이죠. 자기를 부정하는 것. 나의 옛자를 자꾸만 십자가에 못 박는 것. 우리말로는 통회하는 사람이죠. 주님이 주신 성령님의 빛에서 나를 깨달을 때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십자가라는 것은 자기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존귀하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생명도 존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때로는 그 생명을 위해서 나를 희생시키는 것. 이걸 우리가 이타적 또는 위타적 삶이라고 하죠. 우리가 삶 속에서 겸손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돕거나 배려하거나 또는 그들을 위해서 알게 모르게 기도하거나 뭐 하는 것, 이런 것이 다 크고 작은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이요, 겸손을 실천하는 삶이요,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을 들어보면 세상에 어떤 사람만 보입니까? 교만한 사람만 보입니다. 지배욕이 강한 사람만 보입니다. 그들이 눈에 띄입니다. 또 그들에 의해서 세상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샤르댕이라는 영성가는 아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쓰지 않고 하나님은 저 골방에서 기도하는 저 여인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고 저 바깥에서 겸손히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을 들어 쓰신다. 이게 성경에 말하는 진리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내일 무너질 것 같아도 자기가 있는 자리에서 성실하게 일하면서 그리고 겸손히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 세상에 견뎌내고 이 세상이 유지되는 것이라고 어느 영성가는 말합니다. 우리도 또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두려움이 계속 우리에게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우리에게 엄습할 때 우리는 그래, 이 말씀은 나를 겸손으로 부르시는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겸손의 길을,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느 영성가는 성경은 십자가에 다니셨던 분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분이 곧 예수님이죠. 곧 부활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했다고, 승천했다고 고백하고, 또한 초기 영성가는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사람만이 예배를 통해서 부활의 신비에 눈을 뜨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런 복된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라는 말씀이 아, 이런 거구나라는 깨닫는 복된 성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